매일 마주하는 세상. 그 속엔 한화솔루션 케미칼 부문이 있습니다. 생활과 산업을 연결하는 우리의 소재, 우리의 기술. 일상생활부터 산업 현장까지 우리를 둘러싼 모든 곳에 건축의 기본을 넘어 더 안전한 내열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산업과 생활을 풍요롭게 하는 핵심 원료로 기반을 제공하고 유해물질 없이 더 건강한 생활을 약속합니다. 작은 일상에서 시작된 우리의 기술은 밝고 깨끗한 혁신으로 세상을 바꿉니다. 도전하고 연결하고 지구를 생각하며 새로운 가치를 만듭니다. 케미칼로 만드는 더 밝은 미래. 한화솔루션 케미칼 부문.